더보이즈 선우님, 어디서 꼬리를 흔들어 여우 같은 게 라는 영상. 여우가 돼. <laughs> 교동이가 돼. 박스 영상 한번 보도록 하죠.
키스하고 싶다? 아니 그 전에 했던 거.
응?
욕해도 돼, 욕해도 돼. 너 뻥치지 마 진짜. 그러면 안 돼. 자, 지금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 턱이 왜 그러냐? 턱에 뾰루지가 났습니다.
응.
나서 제가 이 친구를 짜증나서 건드렸는데 잘못 건드린 거죠.
음. 아, 아이고.
교동이 어떻게 됐냐고요?
음,
어우, 커.
진짜 크다.
<coughs> 너무 커. 너 너무 커, 엄마. 너 커갖고 같이 나와야 되는데 같이 안 나오잖아.
다 가려버리네. 아니.
카메라 봐야지, 카메라. 그렇지. 이게 귀양? 응? 이게 귀야? 네모네모빔! 띠용.
44만 원짜리?
띠용. 교동이 귀엽다.
세상에나.
귀엽다. 있다 없으니까, 있다 없으니까, 있다 없으니까, 있다 있다 있다요.
저 친구 대단한 친구네. 음, 소통이 가능한 친구구나.
어.
어, 엄청난 친구네.
이 교동이 틴트 정보 좀. 교동이 근데 틴트 한 번 일회용이에요.
아, 색깔이 예뻐.
한 번 사면은 그거 한 번 바르면은 이제 다 바로 다른 거 사야 돼.
아,
교동이.
응?
자, 교동이 너 이제 들어가.
지금.
더위들 다 니만 보잖아. 치명적인 뒤태. 어? 어디서 꼬리를 흔들어?
아, 이래서?
여우 같은 게. 자, 가 이제.
어. 아, 이래서 폭스가 나왔구만.
더비 안 보고 싶었어요? 나? 저 안 보고 싶었어요? 나 안 보고 싶었냐고요. 보고 싶었죠? 나도 보고 싶었어요. 입술 터질라는데 그죠?
폭스는 여기 있었네.
오, 쫙쫙 같은 소리 하네.
폭스는 여기 있었어.
키스하고 싶다? 안 돼요. 제가 진짜 만약에 저 같은 막 남자친구가 있어요.
세상에나.
진짜 그 밈 있잖아요. 막 이렇게 싸우다가 잠깐만 뭐라고? 그 말 나 메모 좀 할게. 뭐라고? 너 때문에 마음이 찢어진 것처럼 아프다고?
아, 세상에.
좋은데? 가사를 써야겠다.
어, 어, 아,
헤어지자고? 아, 헤어지자. 너 때문에 마음이 이렇게 막 메모하면 어떡할 거야? 아니 아까 그 톤으로. 아, 너 지금 감정이 어떤데?
이야. 와.
어이없어?
어이없어.
어,
야, 방금 그 말 되게 스컬한데?
어, 스퀄.
너 지금 vibe 좋다. 야, 좀 더 분출해봐.
이야,
오, 이렇게 하면 어떡할 거야? 제가 예전에 그 후드티 입고 카페에서 안경 끼고 찍은 사진 있잖아요. 근데 그 카페에 이제 어딘지 더비들이 스파이처럼 막 다 알아내는 거야. 아, 스파이가 아니라 뭐라 해야 되지?
스파이.
그걸 탐정처럼 거길 다 알아내가지고 거기 가서 이제 내 자리에 앉아가지고 막 이렇게 선우 자리에서 같이 막 사진 찍고 그렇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나는 그 사실 모르고 있었죠. 여기가 더비들이 알라고 해봤, 이 사진만 보고 어떻게 알아. 근데 이제 그거를 알아서 내 자리에 가서 사진 찍고 하는데 내 한번 또 친구랑 그 카페에 있었어요. 내 친구가 이제 커피 가지고 오면서 내 얘기하는 걸 들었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앉아있으면 저쪽 뒤쪽 테이블에서. 그래서 어? 더비인가? 날 못 본 것 같아. 날 못 봤어. 근데 내가 거기서 이제 내가 먼저 안녕하세요 하기에는 너무 웃기잖아. 그래가지고 어떡하지?
안 웃겨, 안 웃겨.
어떡하지? 하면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가 나갈 때쯤 일단 몰라. 나에게 있는지 몰라. 그냥 바로 저쪽에 앉아있는데 하고 있는 그 주인공이 여기 앞에 있는 줄 상상도 못했겠죠 사실. 들으면서 혼자서 이렇게 싱글벙글 재밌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제 나가면서 그거 있잖아요. 클리셰. 저쪽 신사분이 보내셨습니다처럼 밑에 내려가서 케이크를 시켜서 그 위에 그 나무 뭐 이렇게 화분 있는 쪽에 앉아 계신 여성분들한테 누가 시켜줬다 하고, 왜냐면 그 카운터분도 내가 뭐 아이돌이 이름 모르니까 그냥 누가 이렇게 보내줬다라고 하고 그냥 이거 혹시 갖다 주실 수 있나요?
우와, 히폭스.
해가지고 그분들은 그냥 서비스인가?
세상에나.
이렇게 생각하셨을 수도 있어. 너무 기특한 거야. 그냥 거기서 이렇게 사진을 찍고 막 있다는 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laughs> 그 똑같은 데 앉아가지고 사진을 찍고 구도도 막 보면서 야, 좀 더 이렇게 해봐, 좀 더 이렇게, 아니야 그거 아니야, 좀 더 이렇게 해서 하면서 이렇게 막 사진을 찍고 있더라고.
세상에, 세상에.
그래서 귀여워가지고 그 사진 속의 주인공 잘 보냈어요.
진짜 이건 유죄다.
맛있게 드셨나요? 갤러리아에서 우연히 만나면 결제해 주냐고요?
그분들은 누가 줬는지 모르는 거네?
저는 갤러리아를 안 가요. 나는 갤러리아를 안 가요. <laughs> 그래서 그럴 일이 없어요. 만약에 마주친다면 결제해 주죠.
우와.
뭐 살 건데? 뭐 백? 사줄게. 아, 아육대 얘기?
백까지 사주는 아이돌.
우리 팀원들한테도 사실 이길 순 없다. 스포츠 정신은 최선을 다하다는데 최선을 다하되 이건 방송이다. 안 다치고 우리는 카메라에 한 번 더 나올 짓을 합시다. 그냥 기술 막 써라. 되든 안 되든 그냥 기술 막 쓰고 우리 소녀들 마음에 골 넣겠다고 이런 멘트나 하고.
사실 이거는 그냥 쇼 멘트였고 사실 저는 축구를 멋으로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소녀들 마음 훔치도록.
소녀들 마음에 골을 넣겠다.
소녀가 돼.
제 골대는 여기에요.
좋아한 멘트네요.
네, 소녀들이 공에 맞지 않도록 조심히.
멘트가 아주 그냥.
<laughs> 더비는 진짜 너무 귀여워. 사실 너무 귀여워요. 이걸 몇 년째 이렇게 나 갔다 오면은 하트 이렇게 <laughs> 해주는 게 너무 귀여워. 귀엽지 않아요? 본인이 귀엽다고 생각한 적 없어요? 되게 귀여우신 것 같아요. 귀여워.
모든 멘트가 유죄네.
근데 나 궁금해. 이게 꼭 이 활동을 해야지 그때 입덕을 좀 하나? 어떻게 생각하세요? 입덕을 하는 게 언제가 가장 많은 것 같아요? 왜 그럼 알면 나 그것만 하게 좀. 누나 일어나시란께를 보고 입덕을 했다고요?
누나 일어나시란께. 누나 일어나시란께.
전설의 전설의 모닝콜.
취향이 그쪽인가?
전설의 모닝콜.
그거는 진짜 특이하다. 누나 일어나시란께를 보고 탈덕만 안 하면 너무 감사한 건데 그걸 보고 입덕을 했다고요? 코로 먹으면 뭐 보상이 있어요? 했을 때 입덕을 했다.
그럼 이거 정말 궁금하다. 엽떡 코로 먹기, 입으로 먹기.
코로 먹으면 뭐 보상이 있나요? <laughs> 그러면 저는 코로 먹겠어요.
근데 다 아는 영상이야.
골키퍼 있다고 골 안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보고 입덕했다고?
아까부터 지켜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런데 혹시 번호 좀 주실 수 있나요?
줘, 번호 줘.
빨리 줘, 빨리 줘.
저 남자친구 있거든요. 저 미친년.
저 미쳤어. 아, 저 골키퍼 있다고 골 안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누나. 저 진짜 누나 아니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런 멘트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파악하고
뒤에가 더 난리야.
Hey girl, you like me a little bit?
No, I don't even like you a little bit.
Come on girl, you like me a little bit.
Not even a little bit.
Wait, don't you like me a little bit?
Ew, I don't even like you a little bit.
아, 이건 그럴만해.
Huh, I heard you like me a little bit.
Well, maybe just a little bit.
릴브 챌린지는 다시 봐도 참 선우야 잘했어 라는 소리가 나오죠.
너무 잘했지.
본격적인 우리 더비들 기 살려주는 영상이라고 생각해요. 졸사 보고 너 뻥치지 마 진짜. 그러면 안 돼. 졸사 보고 나는 많이 떠나갔을 거라고 생각해. 잘 자요 아가씨 보고. 아, 취향 이상하네.
어, 입덕 취향들이 진짜 다양하네? 아, 이거 엄청났지.
못 말리는 아가씨. 못 말리는 아가씨. 또 핸드폰 하는 거예요.
너무 잘하잖아.
고운 피부가 다 무너진다고요. 못 말리는 아가씨.
주간아에서 장미 물고 춤추는 거.
친구는 나갈 때 이렇게 나가야죠.
이건 처음 봤어.
맞아 맞아, 손을 안 치우지.
혼자 사실 삭제였지.
뭐야.
세상에 와.
아, 진짜 <laughs> 진짜 생각보다 야 망했다 이거 판 떨어져 나가겠다라고 한 부분에 대해서 또 입덕하신 분들이 좀 많네요.
야, <laughs> 엄청난 것들을 보고 입덕을 하셨네.
아, 이게 좀 병인데 좀 예전에도 라이브에서 얘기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떠한 똑같은 순간에서 아, 그냥 흘러가게 만들고 싶지 않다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왜냐면 아까 수상소감 보고 막 입덕했다 하신 분들도 계시는데 그거를 절대로 가볍게 생각하는 건 아니고요. 물론 항상 마이크 가기 전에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생각을 하는데 그냥 정신 차려보면 하고 있어. 몰라. 마이크 앞에 서면 자꾸 막 입을 틀어막고 싶어. 내 입을.
나도 모르게.
머리로는 그냥 감사하다 해. 근데 입에서는 say ho가 나가고 있고 야래야래가 나가고 있어. 근데 내가 그게 있어. 나는 어렸을 때부터 친구들이나 가족들이 카메라를 찍잖아. 그럼 갑자기 막 나대. 너무 나대요. 내 순간이 오면은.
어, 타고났다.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 그런 순간들이 조금씩 있을 수도 있는데 놀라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스컬 하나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스컬.
Peace. 잘했어요. 고마워 아가씨.
얘야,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세상에. 스컬하네.
그래서 인생이 재밌는 거 아니겠어? 응? 난 그런 남자지.
그러니까요. 천상 아이돌이야. 근데 대박인 거는 내가 입덕하셨다는 영상에서 장미 빼고 다 안다는 게 놀라워. 내가 다 알고 있네? 그러니까 많이 봐가지고 내가 모르는 게 없네. 야, 우리 많이 봤구나. <laughs> 새삼 느꼈어 지금. 케이크 받았을 땐 이미 나가셨으니까 내적 비명이 아니고 그냥 비명을 지르지 않았을까? <laughs> 어디 소설에나 나올 법한 얘기 아니냐고요. <laughs> 네, 내가 좋아하는 가수가 나에게 케이크를? <laughs> 이건 대대손손 가보로. <laughs> 내가 옛날에 말이야 하면서 <laughs> 이러면 평생 가는 거야. <laughs>